이것도 아까 봤거든요.
네.
몰랐다가.
네.
이 사람도 이제 화장하니까 꿀밤 맞았어요.
네.
오른 자세가 이제 반시계에 약하거든요.
아.
셋업이 시계에 약하죠. 셋업이 반시계를 잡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거 이 사람이 오른 자세가 시계에 약한 걸 하니까 계속 돌아요. 마이너스 6이든 말든. 돌고 근데 잽을 쓰면 또 잡고.
음.
근데 아까 많이 손해본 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많이 손해봤어. 깡펀치 딱.
음.
그럼 이제 저 리플 돌려보고 로하이가 잡는 거 봤고 뭐 엘켄이 잡는 거 확인했고 이제 그렇게 하나씩 계속 계속 하면서 외우는 거예요.
네네.
잽이 아까 잡는 거 봤으니까 다음에 만날 땐 또 이기는 거 써야겠죠. 이거
어, 이 콤보 이거구나.
98 나오죠.
야. 이게 지금 왼풀 콤보죠?
그쵸? 왼플 여기서 했을 때 이거 하면 똑같아요. 근데 남캐한테는 좀 더 안정적이죠.
어.
이게 안 들어갈 때도 있어가지고.
아, 방금 하신 게 역해는 잘 안 되고.
네. 아, 역해도 되긴 하는데 이게 그냥 되게 좀 애매해요.
음.
근데 이거는 아까 릴리한테 안 들어가는 것도 봤으니까.
그러면 이제 덩치 큰 애들이나 남캐 한정으로 저렇게 98 데미지 뽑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얘 남캐 비트 없으면 이렇게 바로 때려도
음.
이거 데미지 똑같더라고.
음.
상황도.
이 사람 계속 엎어 쓰죠.
음.
엎어도.
아, 맞다. 그, 저기, 발목 있잖아요. 발목 맞추고, 짠손으로 개기는 상대한테 이길 수 있는 게 저, 9LK였나?
네,
그거 하나 외에 더 있지 않았어요? 까먹었다.
발목 때리고요?
예.
발목 때리면 점프하면 다 잡죠. 에어팡 이기고 플래커 이기고 스볼 이기고.
아, 맞다, 맞다. 에어판이었지. 예, 맞아, 맞아. 음. 더블 팔랑크스는 끊기죠.
팔은 점프 아니잖아.
아, 그치.
그것도 제일 유행 빡세게 치는데도 이거 피하기 힘들어요.
음,
늦게 해도 안 돼. 근데 이제 반시계 한번 치면 이렇게 돼.
음,
또 계속 맞았는데
음,
또 이제 내가 많이 맞은 거 계속 돌려봐야죠. 게임 끝날 때마다. 1라운드 지금 발목 쓰면은
음.
발목 썼죠? 저 계속 개겨요. 이 사람도 개기고 저도 개기고.
네네. 저 셋업 후에 히트 키는 게 데미지상으로 손해가 없어요?
히트 키면 좀 더 세요, 요즘에는.
아, 그래요?
차수를 꽉 채워넣으니까. 이렇게 한 대도 때릴 거를.
저번에는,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저한테 피드백 주실 때는 콤보 중에 히트 넣으면 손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엔간해서는 넣지 말고, 예.
저 이제 그때는 자콤보 없을 때.
아, 그럼 이제 바뀐 거예요, 좀?
그때 이제 꿀꿀 넣는 건 없었으니까.
어,
내가 패치하고 좀 다시 바뀌었어요, 이게 데미지.
어, 그니까.
똑같이 때려도 뭐 1, 2 정도 더 세졌더라고.
예. 아,
근데 더 세졌는데 지금 타수도 오히려 더 많이 때리잖아요.
어,
이제 히트를 켜면은 더 세지게 이제 패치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때에 비해서는 히트 키는 게 나쁜 게 아닌 건가?
그쵸?
어,
네, 상대 풀핀데 키면은 또 그렇겠죠.
음,
아까 이 사람도 마지막에 존나 잘 컸잖아요.
아, 96.
꾸역꾸역 패치해놨는데 이거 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예.
또 돌죠 이거 시계 오른 자세니까
음.
그냥 도는 거예요. 이거 해서 이제 플랫 잽이었으면 잡았는데 깡펀치에서 못 잡고 뒤잡혔죠.
플라째. 음. 아, 저 뒤잡았을 때 공창각 쓰는 게 더 이득인가? 상황이?
후상황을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길로틴하고 왼플 넣거나 막 이런 식이잖아요. 추가타로.
그거 써도 되죠. 근데 벽이면 또 이상하게 될 때도 있어가지고.
음. 유카님도 <laughs> 되게 실수하시는구만.
이것도
음.
원래 앉아서 썼는데 약간 지네.
아, 1타 맞고 바로
이걸 가드로 앉으면은 게임할 때 늦게 앉아서 그래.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잠수함 패치에서 좋아졌나 싶었는데 아니었네요. 이것도 여기서 잽을 쓰는 이유가 아까 말한 그거랑 똑같죠.
음. 음.
플러스 5에서 횡가드 할 거 아니까 계속 간보는 것.
네.
그러니까 벽에서 반시계로 나오려는 걸 계속 막네요.
네. 플러스 5에서 이제 플러스에서 잽 쓰면 횡을 좀 잡으니까 간 보다가 한 대 맞았잖아요.
네. 네.
플러스 8이니까 또 여기서 이거 쓰면은 레아 써도 이제 안 나가잖아.
8. 그렇죠. 음.
자, 이거 생각, 딱 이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딱 제일 안전하게. 이것도 말했죠. 아까 또 횡실까봐 횡 막으려고.
음. 어, 저게 뭐야?
잘 안 쓰는 것들.
음.
이제 계급 올라갈수록 이제 무조건 중하단이 아니고 이득 있을 때 이제 횡 못 치게, 횡 치자마자 이제 맞게끔 하려고 상단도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네네.
그것도 왜 쓰는지는 알아둬야 되고.
음.